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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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있어. 나, 나, 내, 내, 내 쪽에.
어, 뭐야?
야! 야, 씨! 야, 쏘면 안 되지! 뭐 하는 짓이냐?
어디서 쏘는 거야?
소비가 쐈어.
어차피 피 없잖아, 지금. 피 없어서 어차피 죽었어, 다.
빨리 달려!
뭐야, 오빠 어떻게 또 살아났어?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어차피 피 없었잖아, 다.
왜 쐈어? 눈곱이가 쐈어?
어.
아, 저기 쏜 게 아니라?
어, 여기 바로 앞에 지금, 바로 앞에 지금 냅두는 걸.
야, 야, 야! 팀킬한 거야, 지금 네가?
아니, 어차피 우리 살 가망이 없었어.
아니, 살 가망이 아니라 바로 앞이었는데, 아, 나 진짜.
아, 아니야, 바로 앞이야. 형님 또 죽었어. 빨리 붕대 빨리 먹어, 그거. 구급상자. 뭐 하는 거야, 지금?
없어. 너, 너 줬잖아, 구급상자.
없어요, 또?
두 개 있는 거에서 너 하나 줬는데 제가 갖다가 쏴버린 거
또 시작이다. 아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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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살려줬으면 이동을 하라고.
아니야.
죽지 말고.
쟤 먹을 것도 없어, 지금.
<laughs> 나 아무것도 없어.
아, 나 진짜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디로 가?
아니, 씨, 어디로 가나 뒤졌잖아. 너 때문에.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달려. 여기 화살표 따로, 나 따라서 달려. 저기, 저기, 자기장 저기 있잖아, 자기장 저기.
나 왜 이렇게
아니, 자기장 눈앞에 놔두는 데 갖다가 거기서 총을 왜 쏘고 있어. 바보 같은 게 저게.
아, 진짜.
가, 가. 어차피 죽어.
좋아. 나, 나 혼자 람, 람보를 하겠어, 람보를.
아,
결국 사망했습니다.
형님 튕겼는데? 나 붕, 나 붕대도 없는데?
나왔어.
왜, 왜 나갔어요, 왜?
근데 죽었잖아.
아, 죽었어요? 아니, 그거 하면 되잖아.
뭘?
나, 나도 죽었잖아. <laughs> 아니, 그 뭐냐, 관전모드 하면 되잖아. 아니, 뭐야, 이게! <laughs> 나 진짜.
가망이 없었어, 우리는.
야, 그래도 총은 쏴보고 죽어야지. 너 왜 그냥 죽냐? 나 어디서 쏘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그 딱 가는데 갑자기 뒤돌더니 막 총을 쏘는 거야. 뭔가 했더니 봤더니 막, 저 바보가 저거 총을 쏘고 있는 거야. 야, 쏘지 말라고 그러는데 누가 더 무시하고 그냥 쏴버리네.
상관없음.
너 지 심심할까 하다고.
아, 어차피 피가 없었잖아, 우리는.
어? 야, 야, 우리한테 쏘지 말고 저한테 쏘라고.
적도 안 보이고, 시간도 없고, 피도 없고.
아니, 씨, 정작 저기, 저기 눈앞에 보이면 쏘지도 않고 갖다 멍하니 있다가 뒤지고 그러면서 우리는 왜 쏴 죽이냐고, 니가.
난, 나는 한 명은 죽일 수 있었어. 너 때문에 내가 한 명도 못 죽이고 끝난 거 아니야.
원래 가망 없으면 빨리빨리 종료해야지.
내가 저번에, 저번에 S, 에스케이에스로 휩쓸고 다니는 꿈을 꿨어, 내가.
아, 알았어. 야, 예진아. 예,
이, 예.
예진아. 여기 빡센 데로 가다 다 떨어지자고 막. 사람들 많이 몰려있는 데로. 어차피, 어차피 뭐 죽일 거, 어?
예.
어. 호비 저거, 저거, 뭐, 저 데리고 다녀봤자 골치 꺼지다, 야. 팀킬이라고, 씨.
이게 빨리, 빨리, 빨리 죽이고 그냥 관전 모드 시킬까요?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네.
그래, 빡센 데로 한번 가보자.
그래. 눈곱이 너는 목소리가 이쁘니까 그 해설 쪽으로 빠져라, 그냥.
야, 여기가? 여기가? 어? 야, 여기, 여기로 갈까?
예, 여기로 가요, 여기로.
여기가 어디야? 이, 이거,
지금 내려.
내려.
내, 내리라고?
응.
이거 빨간 거?
어, 빨간 거든 파란 거 다, 다 내려.
빨간 거랑 파란 거 같, 어, 그쪽 방향으로 날아가.
어차피, 어? 저거 하는 거.
와, 사람 되게 많은데? 이게 오빠인가?
그래. 여기 사람 무지하게 많을 거야, 아마.
여기가 어딘데, 그러지? 어, 우리 완전 끝인데?
음, 끝에.
예전에 웬만하면 창고 쪽으로 먼저 들어가야 돼.
여기 사람 많, 겁나 많은데? 두 팀, 두 팀, 두 팀, 세 팀, 세
어, 두 명.
두 팀이 뭐야, 세 팀, 네 팀이 되겠다, 네 팀이 되겠다, 이씨.
팀, 세 팀, 세 팀, 세 팀.
헐.
여기, 여기, 여기 끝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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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으로. 끝에 가지고.
나 어디로 가는 거지?
중간에 내린 사람 누구야? 중간, <laughs> 중간에 내리면, 야, 너 다굴 맞아.
오빠, 나 여기 옥상이야. 이거 어떻게 가?
옥상에서 엎드려 있어.
오씨.
나 옥상에 내려줬어.
오, 오, 좆됐다. 총 없다.
어, 내렸어, 내렸어. 어, 뭐야?
큰일 났다.
헐. 뭐야, 나 죽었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 죽었어.
왜 벌써 죽었어?
어, 너, 너,
와, 뭐야, 내리자마자 쏴 죽였어.
관전 모드에 오빠가 멋있는 거 보여줄게. 너 빨리 해설해.
이거, 근데 이거 관, 관전 모드도 탭 누르면은 보였으면 좋겠다.
오씨.
어, 저기 누구 온다.
어디?
첫,
아, 한판 오빠구나.
야, 큰일 났다, 씨.
어디서 총 쏘는데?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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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물로 들어가지.
아야야.
어딨어? 어디서 쏘는 거야?
여기 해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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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변. 오. 해변 저 지금 나 쪼고 있어, 지금. 빨리 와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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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었어?
안 보이는데? 계속 유인하고 있어, 형님.
유인 하나만 해야 지금 한 대 맞으면 딸피다, 지금.
어딨어? 안 보여, 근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갔어.
저기 있다.
걔 아니야?
형님 안 죽이는데?
아니, 지금 못 죽이지. 나 물속에 들어가 있는데.
딴 애 죽이고 갔어.
저기, 오빠, 왼쪽, 왼쪽.
아, 아, 근데 이거 총이 안 좋아가지고 못 쏴.
어,
아, 뭐야, 한 방에 죽었어.
야, 있잖아, 있잖아.
아, 한 방 헤드샷. 아, 네, 씨. 이거, 이거 총이 안, 총이 뭐 거기까지 쏘는 총이 아니야, 이 총이. 그래가지고 내가 뭐 안 쐈어.
어.
야, 야, 쏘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야, 씨.
총 냈다고 주먹으로 때렸어. 완전 기분 나쁘게.
그니까. <laughs> 정내 뜨고 주먹으로. <laughs> 진짜 생각해보니까. 아, 형님 물속에서 뭐 하는 거야? 남들 막고 있을 때. 어?
뭐야, 우리.
야, 진짜 총이 없어.
어?
<laughs> 오빠 총도 없었어?
총이 없, 총이 없다고, 지금.
어? 파, 파카 입고 수영하는 사람이 어딨어, 대체.
어,
야, 가. 꺼져, 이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어, 쟤, 쟤도 뒤졌다.
어떻게 헤드샷 한 방에 죽냐?
뚜껑 안 쓰고 있었을까, 이제.
방금, 누가 봐, 방금 그거는 그거야.
응.
내가 총이 가까이서 쏘는 총을 들고 있었거든.
막, 어, 앞에 누구 한 명 또 죽었다. 이거 근데 화면 왜 안 나가지지? 이거, 그거 뭐야. 관전 모드 다른 걸로 하려면 뭐 눌러야 됐지? 어, 됐다. 어, 뭐 하는 거야? 여기서 <laughs> 수영하고 있어.
그러니까.
야, 지금 띵 보고 있잖아, 지금. 야, 피 안 보이냐?
<laughs> 대박이다.
쟤네, 쟤네 그때까지 기다렸지.
<laughs> 형님, 그냥, 그냥 죽는 게 낫지 않을까?
조용히 해, 이씨.
오, 오빠 그래봤자 어차피 쟤네가 다 먹고 갈 텐데.
어? 어, 형님, 저거, 저거, 저 제트스키, 제트스키 타, 저기, 제트, 제트스키. 거기, 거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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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오른쪽에.
아니, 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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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아, 알아. 타는데,
타고, 딴 데로 가, 딴 데로.
어차피 쟤네가 다 먹어서 오빠 먹을 거 없어.
예.
뭐 먹으려고 <laughs> 하겠어.
이거 살아서 뭐 하려고, 혼자서. 저거 타고 도망가라니까?
야, 이거, 이거, 이거 가는 동안에 맞아 죽을 거라마?
아니, 없잖아. 안 보고 있잖아. 지금 쟤네 둘이 싸우고 있는데.
싸우고 있는 동안에 나 같으면 올라가서 저거 파밍해가지고 갔다가, 진짜 하나라도 잡겠다.
아니, 근데,
씨.
근데 오빠 여기서 건질 거 없을 것 같아. 어차피 쟤네들이 다 먹어서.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많아, 여기, 여기 엄청 많은 데야.
그래?
오, 오, 오!
여기 시체들이 이렇게 즐비한데.
왜?
저기 지금 있어.
이건데?
지금 싸우고 있잖아, 둘이.
오!
어디? 이 상자는 뭐야, 떨어져 있는?
다 시체들.
누가 쟤는, 오오오오!
오, 어디 온다.
봐봐, 이거 결국엔 죽을 거면서.
오!
여기 또 있어, 이게. <laughs> 결국엔 죽을 거면서.
아, 이 새끼 둘이 같은 팀이었구나.
아,
데스게임, 데스게임.
아,
나를 어떻게 봤지? 아, 얘가 한 명을 죽이고.
오빠 준비.
잠깐만, 나 데스 캠 좀 보고 있어.
이거 근데 길 방향 찾는 게 되게 어렵다. 얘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
와, 이쪽을, 저걸 맞아서 죽었단 말이야? 완전 어이없다. 씨.